광물이 부족해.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붙여야 하지 않겠어? 더 생성해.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진화 완료. <laughs> 너무 욕심이잖아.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적 저그를 발견했다. 가뿐하게 박멸해주지.
광물이 부족해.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답이 필요해.
왕 저글링이에요. 저놈들은 움직임이 빠를 뿐 아니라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어요.
난 계속 찾아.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기까지 왔군. 여왕, 말해봐라.
에너지가 모자라. 변이 완료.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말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답이 필요해.
고수로 변이.
대담하게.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처치하고 있어. 변이 완료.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뭐지? 나는 군단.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에너지가 모자라.
여기까지 왔.
아주 창조적이야.
답이 필요해. 여기까지 왔군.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저그가 기다리고 있어.
탐지기가 필요하다.
아싸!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변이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말해.
이제 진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진화 완료. <laughs> 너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대담하게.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답이 필요해. 여기까지 왔군.
동맹이 전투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대군주를 응, 더 생성해.
난 군단이다.
고수로 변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대담하게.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들이 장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혀 감염충이에요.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변이 완료. 아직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말해봐라.
놀랄 것 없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그냥 일시적인 거니.
우리 하고 싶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자원을 동원시킬 시간이다.
가서 도와줘. 광물이 더 필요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뭐지? 빨리 말해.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말해. 하고 싶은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왕이 듣고 있노라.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에너지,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이제 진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막혔어. 캐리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말해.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동맹이 전투 중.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이야.
뭐지?
에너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에너지가 더 필요해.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어서 말해.
변이 완료.
우리의 말해봐라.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나 말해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말해라. 여왕이 듣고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적과 교전 중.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동시가 필요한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공격 위험해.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빨리 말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여기까지 말해.
동맹 기지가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여기까지 왔군. 말해봐라.
우리 병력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무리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우리 어서 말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거야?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겠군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